원내대표 서왕진입니다. 어제 지귀연 재판부가 내란의 이인자 김용현의 보석 석방을 결정했습니다. 구속기간 만료를 이유로 한 직권보석이었습니다. 말은 직권보석이지만 검찰이 요청을 했고 법원이 받아들인 짜고 친 행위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검찰은 당연히 추가 기소로 이런 사태를 방지했어야 합니다. 이미 지귀연 재판부는 윤석열의 구속을 풀어주기 위해 구속기간을 시간 단위로 계산해 석방한 전력이 있습니다. 이쯤 되면 국민이 의심하지 않는 것이 이상한 일 아닙니까? 애초부터 중대한 내란 사건을 한 재판부에 몰아준 배당 자체가 적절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마저도 비공개 깜깜이 재판이었습니다. 대통령과 그 최측근들의 내란 재판, 어쩌면 현대사에서 가장 중요한 재판이 될 수 있는 이 사건에 대해 법원이 의도적으로 배당을 단순화하고 방관한 것은 아닙니까? 재판의 신속한 진행을 위해 내란 재판의 집중 심리 제도를 적용, 일주일에 두세 번이라도 공판을 열었어야 마땅하지 않았는지 묻고 싶습니다. 지금과 같은 짬짬이 수사와 재판으로는 내란에 대한 실체 규명과 단죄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곧 발족할 내란 특검을 통해 원점부터 총체적으로 다시 다뤄야 할 것입니다. 송언석 의원이 국민의힘 당대표로 당선되었습니다. 축하할 일인지 탄식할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송 의원은 지난 십삼 일 원내대표 선거를 앞두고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제안한 탄핵 반대 당론 무효화에 대해서 역사의 기록을 되돌릴 수 없다며 거부 의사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윤석열 탄핵에 반대한 입장을 지금도 고수하겠다는 뜻입니다. 사실 이는 새삼스러울 리도 없습니다. 송 의원은 지난 삼월 탄핵 심판이 한창이던 시점에 지역구 김천에서 윤석열 탄핵 반대 집회를 주도했고 온갖 왜곡된 논리와 허위 주장으로 윤석열을 두둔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입장은 지금껏 조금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는 오히려 정치 보복이라고 적반하장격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과거에 대한 사과도 없고 반성도 없습니다. 오히려 더 뻔뻔해진 모습만 있을 뿐입니다. 이미 국민의힘은 고쳐쓰기 어려운 정당입니다. 혁신위를 구성하겠다고 하지만 말의 성찬일 뿐입니다. 이미 도로 친윤당, 도로 내란당인 마당에 무엇을 위해 어떤 혁신을 하겠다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혁신이라는 말조차 국민에겐 조롱처럼 들릴 뿐입니다. 국민의힘 스스로 내란의 과거